수술 없이 가슴 크기 키우는 방법이 있다? 호르몬제는 가슴 크기를 어느 정도 키울 수는 있습니다. 정말로 마사지만으로 가슴 사이즈를 키울 수가 있을까요? 바로 장기 복용에 관한 것인데요. 안녕하세요. 카이성형외과의 이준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해주시는 질문에 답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수술이 없이 가슴 크기 키우는 방법에 대한 것입니다. 실제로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면 수술 없이 가슴 키우는 방법에 대한 정보들이 많이 넘쳐나는데요. 물론 이 중에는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도 있고 실질적으로 가슴 사이즈를 키우는 데는 별 도움이 되지 못하는 방법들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해야 가슴 크기를 키울 수 있는지, 또 어떻게 해야 만족스러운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속설입니다. 바로 마사지로 가슴 크기를 키우는 방법에 대한 것인데요. 예전에 어떤 방송 프로그램에서 실제로 컵수를 늘릴 수 있는 마사지 방법이 있다고 해서 꽤 유행이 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 지금도 유튜브 검색을 해보시면 다양한 가슴 마사지 방법들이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정보들을 보고 혹시나 싶어서 따라해 보신 분들도 분명히 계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마사지만으로 가슴 사이즈를 키울 수가 있을까요? 우선 가슴 마사지의 기본 원리는 가슴 부위의 혈액순환을 촉진시킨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슴 부위의 혈류량이 증가하게 되면 피부와 조직이 팽창하게 되면서 가슴이 부풀어 오르는 듯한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매우 일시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어, 자세히 설명을 해보자면 가슴 마사지를 통해서 일정 부분 혈류가 촉진될 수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아쉽게도 실제적으로 가슴 조직 자체는 커지지가 않아요. 단 꾸준한 마사지가 전반적인 피부 건강에는 도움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시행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는 있겠는데요. 그러나 가슴 확대를 목표로 마사지를 시행하시는 분들이라면 너무 큰 기대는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은 바로 호르몬제 복용에 대한 것입니다. 실제로 호르몬제가 가슴 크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그렇다면 과연 호르몬제로는 가슴을 키우는 것이 가능할까요? 호르몬제는 체내 호르몬 균형에 변화를 주기 때문에 가슴 크기를 어느 정도 키울 수는 있습니다. 특히 에스트로겐 같은 여성 호르몬은 가슴 발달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복용할수록 가슴 크기가 커지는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를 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장기 복용에 관한 것인데요. 호르몬제는 우리의 몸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호르몬 불균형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호르몬제를 장기 복용하게 되시면 체중 증가나 부정출혈이라든가 피부 트러블 같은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호르몬을 인위적으로 조절을 하게 되면 우리의 몸에는 큰 무리가 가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가슴 크기를 위해서 호르몬제를 복용하시는 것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 후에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방법은 일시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그리고 호르몬제는 우리의 몸에 큰 부담을 줄 수 있기도 하고요. 그렇다면 안전하게 가슴 크기를 키울 수 있는 방법에는 도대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가슴 크기 확대를 위한 다양한 수술들이 시행되고 있으나 오늘 설명드릴 것은 바로 가슴 보형물 수술인데요. 가슴 보형물 수술은 실제로 가슴 크기를 키울 수도 있고 오래도록 유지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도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원하는 모양과 크기도 디테일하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보형물 가슴 성형이라고 하면 피부 속에 주입된 보형물이 어떤 문제를 일으키진 않을까와 같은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하지만 가슴 성형에 사용되는 보형물은 의료의 진보 과정에 따라서 꾸준히 발달해 왔습니다. 그리고 인체에 무해한 재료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보다 안전성 있는 결과를 기대할 수 있기도 하고요. 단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가슴 성형은 여느 성형수술과 마찬가지로 의료진의 실력에 따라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우선 가슴 성형은 단순히 보형물을 넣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체형에 맞게 적절한 위치와 크기를 조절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따라서 경험이 풍부하고 실력이 좋은 의사를 찾아서 충분히 상담을 받은 후에 진행하시는 것이 바람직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수술이 없이 가슴 크기를 키울 수 있느냐에 대한 질문에 대해 답을 드렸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가슴 크기를 영구적으로 키우기 위해서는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오늘 설명해드린 보형물 가슴 성형 외에도 본인에게 맞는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으니 의료진과의 상담을 통해서 신중히 결정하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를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